사회부문 사회공헌대상 기본소득 시민연구소 이사장 최회용. 귀하께서는 투철한 실천력과 정책기획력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봉사활동과 공익사업에도 적극적으로 앞장서는 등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 이에 우리 협회에서 실시하는 제오 회 호남을 빛낸 인물대상 시상식에서 위와 같이 사회부문 사회공헌 대상에 선정돼 그 공적을 오래 기리고자 입회에 새겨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사단법인 대한기자협회 광주전남협회 회장 정승현 축하드립니다. 네, 이번에는 꽃 목걸이가 준비가 되었네요. 네, 착용하시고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.
네, 각을 좀 세워주세요. 네, 네, 됐습니다. 네.
네, 단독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.
아니요, 혼자, 네. 상패 조금만 내려주세요. 네, 네, 촬영합니다. 카메라 보시고요. 네.